언제부턴가 우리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다. 몸을 숨긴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다.
그 사람 말입니다. 이게 아무래도 실종된 것 같아요.
이런 누추한 아파트에 무슨 일이세요?
형이 이 아파트에 삽니다. 삼백십칠 호.
나가! 나가라고! 제발 형한테 그만 좀 훔쳐보라고 얘기해 주세요.
사백십오 호. 남자 한 명, 여자 한 명, 아이 두 명. 삼백십칠. 형 못 보셨나요?
아주 근처에 있어요.
당신 누구야?
우리가 말했어! 이 집에서 나가!